드림이라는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은혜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대림절이 시작되었죠. 온 세계에서 주님이 오신 성탄 크리스마스 날 4주 전부터 시작되는 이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그래서 4번 주일 동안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기린다, 주님을 생각한다, 주님을 기다린다, 어서 오시옵소서라는 그러한 내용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그런데 재밌죠? 이맘때가 되면은 11월 말부터 선물 사기에 바빠요. 여러분 선물 벌써 사놓고 준비하신 분들 계시나요? 목사 선물? 많이들 그러세요. 많이들 그러세요. 선물이 선물. 그래가지고 이게 언제부터 시작되냐면은 11월 말 언제부터요? 그렇죠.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시작돼요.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어디 쇼핑 갈 수가 없을 거예요. 그죠? 뭐 가면은 쇼핑몰에 parking lot이 없고 막 그런 모습이죠. 어디서부터 이게 유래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분명히 분명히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의 선물에서 유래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동방 박사들이 어린 아기 예수를 찾아올 때 선물을 가지고 나와서 그 귀한 선물, 아무나 살 수 없는 그 금덩어리, 유황 이런 거를 주님 앞에 드렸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거기서부터 아마 선물 주고받고 그러는 게 성탄에 우리가 생긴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엄격히 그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보시면은요, 선물이 먼저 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드리는 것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동방 박사들이 와서 아, 뭐 주실 거 없나요?가 아니라 무조건 주님 앞에 그 어린 아기 예수 앞에 선물을 드렸던 것을 봐요. 그래서 이번 대림절을 맞아서 앞으로 성탄절까지 네 번에 걸쳐서 성탄의 드림이라는 시리즈로 우리 성도님들과 드림에 관한 내용을 나누기 원합니다. 저희가 이 드림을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온전하게 드려야 돼요. 선물을 온전하게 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신 모습으로 드려야 되는 모습. 오늘 그리고 앞으로 오는 두 번 주일, 세 번 주일 그리고 성탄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드렸는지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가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한 여인의 이야기를 저희가 읽었지 않습니까? 근데 굉장히 헷갈리는, 성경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헷갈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향유를 부어서 예수님에게 기름을 부었던 이 사건이 성경에 몇 번 있는지 아세요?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저도 헷갈려서 이거를 몇 번을 찾아서 읽어보고 확실히 설교를 해야 되니까 이거를 했는데 몇 번 예수님께 향유를 부었냐면은 세 번이에요. 세 번. 이 세 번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는 사건이 모든 공관복음에 다 들어있어요. 네 번 언급되고 있어요. 또 이거를 한 번 더 헷갈리게 하는 게 오늘 말씀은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라고 3절에서 말하죠. 근데 그 전에 있었던 사건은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 사건은 같은 이름 시몬인데 나병 환자가 아닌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있었습니다. 이름도 똑같고 이 이벤트도 계속 반복되니까 이게 저건가 저게 이건가 하면서 한 번 기름 부은 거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엄격히 따지면 세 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2년 전 처음 기름 부음이 있었죠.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그때 죄 지은 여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죄 지은 여인. 그때 죄 지은 여인이라면은 창녀예요. 창녀. 그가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기름을 붓습니다. 향유를 붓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도 헷갈려요. 요한복음 12장 보시면은 나사로, 죽었던 나사로, 마르다의 누이인 마리아가 베다니에서 자기 집 있는 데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시기 이틀 전에 또 발에다 기름을 붓습니다. 마리아가 그래요. 그리고 세 번째 기름 부음이 오늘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14장 그리고 마태복음 26장에 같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 한 여인이 기름을 부었는데 지난 두 번은 어디다가 기름을 부었다고요? 발에다가 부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어디다가 기름을 붓냐면은 주님의 머리에다가 향유를 붓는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통틀어서 세 번, 세 번 기름을 붓습니다. 아주 헷갈리게 막 이렇게 되고 이 사람이 저 사람, 저 사람이 이 사람 막 이렇게 어려울 수 있는데 조금 clarify가 되셨기를 바래요. 근데 여기서 이 여인을 보면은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오실 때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온전한 모습으로 최선을 다해서 드리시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몇 번 더 비슷한 내용을 나누도록 할 텐데 어떠한 모습으로 또 어떠한 자세로 주님 앞에 드리는지 이 여인을 보니까 첫 번째가요, 은밀한 드림이었습니다. 은밀한 드림. 은밀한 드림. Secretly 드렸죠. 이 여인이 주님께 행한 일은 엄청난 일이었어요. 주님의 머리에다 이 기름을 붓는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은 머리에다 기름 붓는 거를 어떤 사람을 세울 때 그렇게 하죠? 맞습니다. 왕이에요, 왕. 근데 아까 말씀드린 두 번에 걸쳐서 주님에게 향유를 붓는 거는 주님의 발에다가 부었어요. 그러면서 주님이 귀하십니다. 주님이 귀하십니다. 저는 이 발에 붓습니다 하고 머리로 이렇게 닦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예수님의 머리에다 붓는 것은 이제 주님께서, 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 주님께서 이 사건이 언제냐면은 십자가 가시기 이틀 전이에요. 그러니까 고난주간 수요일 날 이 여인이 이 일을 한 거예요. 베다니에서. 무슨 말이죠? 이제 곧 죽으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왕이십니다를 선포한 거예요. 머리에다 기름을 부으면서. 얼마나 귀중한 이 큰 일이었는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여인의 이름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봐도 마태복음을 봐도 이 여자가 이름이 뭔지도 몰라요. 제가 옛날에 있던 노래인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생각이 났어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다 아시는 노래이신가 봐요. 그죠? 저는 이 노래가 뭔지도 몰라요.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는데 왠지 모르게 딱 그 부분만 기억이 나요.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그리고 그 다음은 몰라요. 제목도 모르고. 혹시 아시면은 나중에 알려주세요. 그런데 딱 이 여인이에요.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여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엄청나게 비싼 그리고 이 의미 있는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말씀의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 여인의 익명성, anonymity라고 하죠. 이 여인의 드러나지 않는 것, 은밀한 드림, 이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보시면은 그저 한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 여인이. 이렇게 나갈 때 이 여인이 섭섭했을까? 지금 천국에서 주님 옆에서 있는 이 여인이 아, 이름 석자 남기지 못했네 그러면서 힘들어할까요? 아니요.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왕이신 주님을 내가 감히 기름 부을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영광입니다 하며 얼마나 기뻐하고 있을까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드러나지 않는 드림을 이 여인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반면에 우리 자신들을 보면은 우리는 얼마나 드러내고 싶은지, 드러내고자 하는지 우리가 알죠. 그렇지 않나요? 생색내고 싶고요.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고, 누가 좀 인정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드릴 때 그래요. 그래서 뻐기고 큰 소리 내면서 드리고 이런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어제 제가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에 보니까 뭐가 하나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찾으러 HomeGood이라는 데를 갔어요. 아내랑 가가지고 보니까 뭐 난리가 났어요. 크리스마스 물건들이 많고 막 그런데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그 announce를 하는 거예요. 방송으로. Hi everybody. 지금 customer가 지금 물건을 사시면서 Children's Hospital에 $10를 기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이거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냥 쩌렁쩌렁하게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한 5분, 10분 지난 다음에 $5 기부했습니다. 이게 또 또 방송에 나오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우리의 심리를 자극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도 하고 싶더라고요. 저도 하고 싶었어요. 오, 나는 내 이름도 좀 적어. 데니스, 데니스. 뭐, say it, say it, 데니스. 그러면서 1불. 뭐 이런 막 하고 드러나고 싶은 모습이 나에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성경적이지 않은 모습인가 하면은 마태복음 6장 3절과 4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너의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은밀하게 하라는 거예요. 은밀하게, 보이지 않게, 드러나지 않게 하나님 앞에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런 모습이 아니셨나요? 예수님도 성탄으로 우리를 찾아오실 때 조용히 은밀히 많은 소리 내지 않고 작은 곳, 가장 낮은 곳, 가장 비천해 보이는 곳, 그 자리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어느 분이 내가 뭐 헌금을 많이 하겠다, 그러니까 뭐 앞에다가 내 지정석을 만들어 달라. 미국 교회는 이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디 가면은 여기 의자 placard 앞에 뭐 누구 패밀리, 누구 패밀리 이런 게 다 써 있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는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그 뜻과 어긋나는 내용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은밀한 드림, 이름 석자도 드러나지 않는 드림으로 이 여인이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또 하나 볼 것은요.
이 여인의 드림은 전적인 드림이었습니다. 전적인 드림. Sacrificially. 이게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이 여인이 주님께 드린 향유는 엄청나게 귀한 것이었어요. 이게 이 말씀해 보시면은 뭐라 그러죠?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 이렇게 긴 설명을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 이 귀한, 매우 귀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5절에서 보시면은 1년치 수당이라고 그것을 버금가는 양이라고 지금 사람들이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 여인이 왜 이거를 갖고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은 without a doubt, 의심 없이 이 여인이 자기 혼수 준비물로 이것을 모아놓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옥합에다가 모아놓고 나 시집 갈 때 이거를 혼수를 해야지 하면서 애지중지 보물이에요, 보물. 그것을 가지고 있던 것을 주님 앞에 갖고 오는 모습이죠. 그런데 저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옥합을 열어가지고요, 요만한 종지에다가 좀 덜었을 것 같아요. 덜어가지고 좀 그러니까 좀 큰 컵도 하나 갖고 오라 해서 거기서 좀 덜어놓고 그래 이 정도는 그래도 드려야지 하면서 이렇게 닫아가지고 그리고 주님 앞에 드리지 않았을까. 이게 저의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 여인은 어떻게 드렸다고요? 3절에 보니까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이 깨트림이에요. 깨트림. 옥합을 깨트린 거예요. 그냥 가지고 와서 와작 깨트려 가지고 예수님 머리에 전적으로 드린 이 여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아낌없이 드린 거예요. 전적인 드림으로 지금 주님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반응이 일어나고 있죠. 이 여인이 이런 전적인 드림으로 또 은밀한 드림으로 예수님 앞에 이 향유를 드릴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죠? 4절 보니까 화를 냈다고 그래요. 화를 냈대. 이 여인이 이렇게 하는 걸 보고 화를 냈대요. 왜 허비하며 낭비하냐는 것이죠. 그러면서 5절 보시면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책망했대요. 책망했대요. 여기서 책망이라는 단어는 그냥 우리는 책망, 쯔쯔쯔, 잘못했어 이렇게 보는데 엄청나게 심한 말이에요. 욕하고 막말하고 지금 막 덤비고 막 때릴 정도로 막 했다라는 내용이 이 책망했다라는 말입니다. 재밌지 않으세요?
아니, 내가 내 혼수 준비한 거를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하건 말건 지네가 뭔데? 지가 뭔데 나한테 큰 소리냐고요. 근데 이 심리에는 뭐가 들어있냐 하면은 나는 의롭다는 거예요. 나 같았으면은 의롭게 불쌍한 자들을 위해서 이거를 쓰지, 이렇게 허비하면서 낭비하면서 한번 쫙 버버리고 이 비싼 거를, 이 1년치 수당이나 버금가는 이거를 써버리지 않았을 거다라고, 나는 의로운데 이 우둔한 여인이 이렇게 했네라고 지금 이 여인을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답을 알죠. 이 여인과 이 사람들, 제자들도 있었어요. 이 제자들과 사람들과 이 여인의 차이가 뭐냐 하면은, 이 여인은 이분이 누구시며 이분의 머리가 어떤 머리며 내가 할 수 있는 이것으로 이분을 세워드리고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 여인에게 화를 냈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이분이 누군지, 지금 이 상황이 뭔지, 앞으로 어떤 일이 전개될지 모르는 깜깜무소식인, 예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그런 관계로 있는 자들이 주변에서 이 여인을 향해서 책망하고 막말하고 지금 혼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근데 우리 주님께서 요때 말씀하시죠. 8절에 보시면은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이게 놀랍지 않으세요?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대요. 이 여인이 뭔데? 이 여인이 선지자라도 되나요? 어떻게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가 있는 것을 알았을까요? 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 여인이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었으며 예수님을 보고 일단 했을 때 이제 죽으시니까 죽으시기 전에 내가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는 전혀 몰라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 여인이 본 것은 이 비싼 향유, 나의 전 생명과 같은 이 옥합, 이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주님이다. 그거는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동의하시나요? 예, 이 여인 잘 몰랐어요. 아마 몰랐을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거 거의 몰랐을 확률이 커요. 그런데 합당하다, 합당하다. 나의 가장 귀한 것, 이거 어디다 내놓지도 못하는 것, 깨뜨릴 만큼 이분은 존귀한 분이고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다. 영어로 하면 Jesus is worthy. Jesus is worthy.
Jesus is worthy. 그것을 외치고 있는 이 여인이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합당하신가요? 여러분 삶에 있어도 주님이 합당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Love Street 나가는데 우리 새로 등록한 성도님 중에서 한 분이 이번에 12월 달에 Love Street에서는 제가 좀 이렇게 재정적으로 도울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유, 얼마든지요, 얼마든지요. 그럼요. 헌금을 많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니요, 제가 우리 가정에서 다 하면은 혹시 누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시는 거예요. 누가 되긴요. 하세요. 제가 그랬어요. 뭐가 누가 돼요? 아니, 혹시 누구 상처받는 분들이 또 아니요, 그런 거 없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마음 주시는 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늘 나가는 거는 선물을 이만큼 가지고 나가요. 추우니까 목도리, 모자, 장갑, 양말, 이 귀한 선물들에다가 성경도 하나씩 이번엔 또 넣어요. 아니, 제가 이분이 헌금할 거 아니까 아싸 성경도 넣자, 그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우리 강도사님이 얘기를 했거든요. 우리 성경도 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치킨부터 성경까지 모든 선물을 이 성도님이 감당을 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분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 돈이 많아서 그러셨을까요? 연말에 보너스 받으셨을까요? Maybe. 생색 내시려고 그러셨을까요? I don't think so. 왜냐하면 굉장히 조심스럽게 저에게 말씀하셨거든요. 절대 아니에요. 그럼 왜 그러셨을까? Jesus is worthy. Jesus is worthy. 그거를 아셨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은 합당하십니다. 내가 이거 아끼고 이렇게 안 하고 이러는 거, 그런 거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으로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주님 보시기에 얼마나 아름다운 옥합을 깨트림과 같은 모습이었을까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뭐라고요? 9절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무슨 말이죠? 복음의 일원이 되어서 이 여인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이름이 뭐라고요? 성도 몰라요. 그런데 주님 앞에선 그렇게 귀하게 쓰임을 받고 또 주님께서 귀하게 받으신 그러한 여인의 드림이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Jesus is worthy. 아멘. 예수님은 worthy 하십니다. 우리 한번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옆에 분들에게 예수님은 합당하십니다 하면은 영어로 Jesus is worthy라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은 합당하십니다. 아멘. Jesus is worthy. Worthy Jesus. 아멘. 그 주님 앞에 우리 적합한 찬양이 있더라고요. 우리 찬송가에 있는데 성탄의 찬양인데 111장인데 우리 함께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의 드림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점검하는 찬양이 되길 원합니다. 귀중한 보배합을 찬양하십니다. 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진리는 오묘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주께서 주신 은혜 한없이 크오니 주께서 주신 것을 감사히 바치세. 기쁨은 충만하고 소망은 불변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 들에서 밤을 새며 들에서 밤을 새며 양치던 목자들 하늘에 빛난 영광 보고서 놀랐네. 천사의 기쁜 소식 목자가 듣고서 찾아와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하면서 이곳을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드림이 온전한 드림, 은밀히 드림, 전적인 드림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냥 몇 푼 드림으로 끝나는 생색내는 그러한 드림이 아니라 나의 온 삶과 마음과 정성과 뜻을 주님 앞에 드리는 아름다운 인생 되게 도와주셔서 이번 성탄에 주님을 기리며 주님을 즐거워하는 참된 고귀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다 함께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밀한 드림, 전적인 드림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딱 주님을 닮은 그러한 드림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은밀히 오셨고 전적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주신 것을 우리가 보는데 이제는 주님을 닮아 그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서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에게 아끼는 인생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을 기리면서 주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함을 고백하면서 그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을 기리며 고귀한 드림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감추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하실 때, 역사하실 때 <coughs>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넘치고 끊임없이 지속되는 것을 경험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고백하며 나를 살려주신 주님, 그 은혜와 그 생명을 누리면서 주님 앞에 드려지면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첼튼햄 위에 그러한 은혜와 giving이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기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름도 모르는 한 여인을 통하여서 그 여인이 어떠한 모습과 자세로 주님을 섬겼는지 우리가 배웠습니다. 은밀한 모습, 전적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드렸던 것을 봅니다.
생각해 보면은 그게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인 것을 또한 깨닫습니다. 은밀히 우리에게 조용히 다가오셔서 전부 다 주시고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이신 것을 봅니다. 아버지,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첼튼햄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며 깊은 깨달음 주심이 오늘 예수님을 닮아 온전한 드림으로 은밀히 드리며 전적으로 드린 이 여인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드려지기로 간구하며 결단하는 우리 첼튼햄의 모든 성도님들 위해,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위해, 모든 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